D.
안녕하세요, 공칠칠삼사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폰 유저들의 필수 it 아이템 투명 케이스, 그것도 초슬림 투명인 영 점 사 크리스탈 소프트 슬림 자켓입니다. 기종은 이렇게 아이폰 세븐과 아이폰 세븐 플러스 두 기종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컬러는 clear, clear black, clear gold, clear pink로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나왔습니다. 무게는 육 그램으로 정말 가볍고요. 영 점 사 밀리미터의 두께로 엄청 슬림합니다. 탄성 좋은 고품질 티피유 소재로 제작되어서 높은 투과율 또한 자랑합니다. 바로 착용하면서 디테일을 살펴볼게요. 착용은 볼륨 버튼 쪽부터 넣어주시고 이렇게 반대쪽을 넣어주세요. 하단에 충전 플러그 더스트 방지 캡이 있으니 이 부분은 밖으로 빼내신 후에 이렇게 정확한 핏을 맞춰주시고요. 다시 더스트 방지 캡을 끼워 넣어주면 끝! 예상했던 그대로의 그립감을 제공을 해줍니다. 티피유 소재로 제작된 초슬림 케이스는 미끄럽지 않고 쫙 감기는 그런 그립감이 정말 좋아요. 핏감이나 그립감은 정말 최고인 듯 합니다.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양 사이드의 볼륨 버튼과 슬림 모드 버튼은 이렇게 텍스처 처리를 따로 해주어서 막혀져 있습니다. 버튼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카메라 파트를 보시면 세븐과 세븐 플러스의 디테일이 조금씩 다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카메라보다 높게 설계 제작되어서 보호에는 문제가 없는 것이 공통점이라면, 카메라 파트가 플래시 파트와 분리 마감된 세븐 플러스와는 반대로 세븐은 하나의 마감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 역시 조금 다른데요. 더스트 방지 캡이 둘 다 있는 반면에 세븐은 스피커 홀 일 대 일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세븐 플러스는 양 사이드로 하나씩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제트블랙 유저들을 위한 시간. 제트블랙의 유막 현상이 없는지, 클리어와 클리어 블랙의 차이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싫은 유막 현상은 없습니다. 클리어와 클리어 블랙의 차이는 자동차 유리의 썬팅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아이폰 세븐 그리고 아이폰 세븐 플러스의 디자인과 컬러를 그대로 보여주고 싶고 생활 스크래치로부터 그리고 먼지로부터 보호를 해주며 그립감을 향상시켜줄 수 있는 그런 케이스를 찾으신다면 영 점 사 크리스탈 소프트 슬림 자켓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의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실패 없는 쇼핑을 위한 리뷰온이었습니다.